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페페불닭이라는 코인인데요. 현재 사전 판매 진행 중에 있는 밈코인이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이 페페코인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진 밈코인입니다. 지금 이 세계 최초 오프라인 실험 밈, 밈코인 프로젝트로 진행이 좀 되고 있는 모습이고, 현재 사전 판매 기간 동안 이 staking 보상 다섯 배 보상까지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사전 판매가 시작이 되고 백이십만 달러라는 모금액이 달성이 되면서 사람들의 엄청난 관심을 보여줬는데요. 현재 이백사십만 달러 돌파하면서 꾸준한 관심을 좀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다음 가격으로 인상까지 지금 열한 시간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페페불닭 코인 소액이라도 투자 진행하지 않으신 분들 계신다라고 했을 때 조금이라도 빠르게 선점을 진행하시는 게 여러분들의 투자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전 판매 기간 동안은 절대로 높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사전 판매 기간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전 판매 코인 처음 투자해 보셔서 구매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불닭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지갑 연결부터 토큰 구매 방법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페페불닭 코인의 자세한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불닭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제가 이용 중인 거래소에서 신규 입금 지원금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신규 입금 회원 대상으로 천오백만 원 상당의 만 달러 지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쿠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지급받는지 자세한 이벤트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별 선착순 열 분에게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확인하시는 분들 빠르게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까지 진행을 좀 하고 있는데요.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일 등분에게 일억 개, 이 등분에게 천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고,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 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페페불닭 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글로벌 웹쓰리 시장 진출 가속화까지 진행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페페불닭 코인 이 밈 현상 융합을 통해서 지금 글로벌 웹쓰리 시장의 동반 성장을 목표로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소셜미디어 마케팅을 통해서 현재 해외 사용자들의 강한 반응을 좀 이끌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러한 페페불닭 코인 이렇게 K밈 사례로 지금 기록이 될 수 있을지 주목까지 되고 있고, 향후 한국 문화화, 문화와 이 암호화폐 산업의 성공적인 접목 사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밈코인 같은 경우에 사람들의 관심을 받게 됐을 때 엄청난 이 폭등이 나와주게 되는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페페불닭 코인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해외 사용자들의 강한 반응을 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거래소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엄청난 이 폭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작년 기준 밈코인 평균 수익률 보시게 됐을 때 엄청난 상승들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현 솔라나 기반 밈코인 같은 경우에 작년 평균 수익률이 팔천사백육십구 퍼센트 수익을 기록을 했고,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 같은 경우에도 구백육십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밈코인 특성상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됐을 때 뭐 몇천 퍼센트 몇만 퍼센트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 현재 이 밈코인 시장인데요. 여러분들이 현재 사전 판매 기간 가장 저점에 미리 선점을 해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거래소 상장 후에 이런 식으로 엄청난 수익 보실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밈코인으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다라는 기사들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모습인데, 모습인데요. 대표적으로 페페코인만 보시더라도 지금 사백만 원 투자하신 분들 지금 육백억 수익 보셨다라는 이러한 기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크게 상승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절대로 뭐 큰 금액을 투자하시라고 가져온 코인 아니고요. 정말 소액 투자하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같은 상승이 나왔을 때 남들보다 현재 사전 판매 기간에 가장 저점에 미리 선점하셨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현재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 사전 판매 기간 동안 지금 오십 퍼센트 이 공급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사전 판매 기간 초기 단계에 빠르게 선점을 하시는 게 이 높은 투자 효율을 낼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 추후 상장하게 됐을 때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뭐 몇천 배, 뭐 몇만 배 상승 나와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더 큰 수익 올리시기 위해서는 조금이라도 이 가격이 낮을 때 사 놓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프리세일 밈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인을 구매하시라고 안내하는 게 아닌 이 프리세일 코인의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셨을 때 제가 프리세일 코인의 장단점과 구매 가이드 안내해드리고 이 페페불닭 코인 자세한 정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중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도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불닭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